안녕하세요. 저는 수성대학교 치위생과 이 학년 과대 이혜리입니다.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한 지금 치과위생사란 직업이 얼마나 각광받고 있으신지 아시나요? 에이아이나 기계가 대체할 수 없는 직업 치과위생사. 그 길을 바로 여기서 열어드리겠습니다. 실력 있는 교수님들과 다양한 최신 장비들, 그리고 시설은 또 얼마나 좋게요. 진로 고민은 no no! 교수님들의 진심 어린 조언. 진로 걱정은 너도 너도. 이곳은 삼 학년 선배님들의 수업 현장입니다. 수업에 열심히 집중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네요. 방학인데도 학교에 나와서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 정말 열정적이네요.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이 실현되는 곳 수성대학교 치위생과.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!